여자 연예인을 만난다고? 열두 시에?
기똥찬 영상 하나 있는데.
나 으로 해놨어.
갑자기 당황스럽네.
고소하겠습니다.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잠깐만, 나 박리타랑 전화 좀 할게. 야, 나 방송 중이야. 여보세요?
왜? 왜?
야, 너 뭐해?
그냥인데.
야, 너 실프가 잠깐 디스코드 통화방 와보래. 할 얘기 있대.
실프님이 왜?
실프가 할 얘기 있대.
발로란트?
아니, 급한 얘기가 있대. 너한테 전달할 말이 있대.
아까 발로란트 하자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실프 요즘 발로란트 하네. 빨리 와봐.
알았어.
어, 오케이, 댕균이급으로 리타.
뭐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전화 안 끊었네, 미안. 어. 아, 전화 안 끊었네.
왜?
야, 발로란트 내전하자. 너만 오면 go.
아!
아, 어? 아니 실프가 이겨야 되는데. 아니, 안 되겠다. 어, 씨발. 야야야야, 잠깐만. 실프가 할 얘기 있다. 빨리 와봐. 잠깐만 와봐.
아니, 발로란트 내전하자는 거잖아.
아니 아니, 실프가 진짜 할 얘기 있다. 와봐. 처먹는 소리 그만, <laughs> 처먹는 소리 그만 내고 빨리 와보라고. 실프 꼬셔야 돼.
오케이.
네.
리타님.
네.
발로란트 내전해요.
근데 네 명밖에 없는데 어떻게 내전해요?
아니야, 너만 오면 go야.
그러니까 나만 오면 어떻게 열 명이 되는데?
오고 있어. 오는 길이야 다.
누군데?
악어, 남봉, 금사양.
응, 나 오 티어에 넣어줘.
그래, 됐다. 실프가 얘기하니까 바로 오네.
당연하지. 네가 불렀으면 안 왔어.
맞긴 해.
<laughs>
왜 또 오자마자 둘이 사이가 좋아. 역시 친남매.
내는 진짜 남매였으면 저 새끼랑은 연 깠어.
나도 너랑 인연 깠어.
같은 늪지대 크루였으니까 그냥 아직까지 그냥 얼굴 보고 사는 거지.
너랑 존나 싸우고 연 끊었어.
넌 뒤졌어 그냥.
너도 뒤졌어. 머리끄댕이 더 뜯었어야 돼.
너는 그냥 씨발 탈모야. 너는 빡빡이로 다녀야 돼.
둘이 싸울 때 저 영상만 찍게 해주세요. 이 유튜브 한 입만.
야, 근데 아직 열 명이 안 된 거 아니야?
한 명 남았어.
한 누군디?
찾고 있지. <laughs>
나만 오면 열 명이라며.
아, 그니까 그런 느낌 알잖아, 느낌. 리타 너 들어와가지고 데스매치 한 판 할 시간 내가 벌어놨지.
나 데스매치 같은 거 안 해.
그러면 사격장 한 판 딱 돌릴지.
나 사격장 안 해.
그래, 열받게 하지 마.
<laughs>
미친년이 따로 없네 이거.
왔네, 댕균이 여자친구.
댕균이 여친 왔다.
잠시만요. 저기 형님.
어? 어?
말이 말이 다른 저기.
뭐야?
아, 음.
저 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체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부터야?
오라버니.
아, 잠시만요.
허락 맡았어야 됐나?
댕균아 인사해라.
아.
아니 왜 특별 게스트가 잠시만 왜
오빠 저 정도면 어때?
어?
형 왜 특별 게스트가 체인 조용해봐.
나쁘진 않은데 왜 말도 없어?
좀 시끄럽긴 하지.
서운하네.
오늘 소개시켜주려고 비밀로 하고 있었지.
내, 내 아니다. 아니 진짜 내 아니다.
아니, 뭐.
오빠 저렇게 안 싫다고 하는 남자친구 어때? 앞에서.
저것도 약간 쑥스러움 타는 게 좀 귀엽네.
아, 난 별론데.
별로라고? 왜 사귀는 거야?
어, 안 아, 나 앞에서 싫다고 하는 사람 별론데.
너 쓰레기야?
아니 근데 실프님 방제 왜 이렇게 슬퍼?
설마 드디어 나도 내전에 불렸다 이런 건가?
저...
아,
저 몇 달 만에 불린지 아세요? 거의 삼 년 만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아무도 불러주지 않던 발로란트 내전에 핑맨이 불러줬다. 개슬퍼.
그러니까 왜 이렇게 게임을 잘해서.
내 실프. 나도 아무도 안 불러줘서 내가 모으고 있어.
아니 그렇게 잘하지도 않는데 거품 존내 끼웠음.
근데 약간 그게 있음. 실프 하면은 와 게임 완전 잘하시잖아. 약간 그거.
나도 저러면서 내전 안 불러주더라.
오늘 그럼 던지자. 좀 많이 <laughs> 불러줄 듯.
그러면 이제 다른 부르지 않을까?
나 근데 지금 근데 진짜 더 슬픈 게 뭔지 알아? 내전에 아무도 안 불러주니까 발로란트를 안 하거든? 발로란트 안 하니까 존내 못해지.
그니까 나도 그랬다니까. 나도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발로란트 안 하다가 내가 그냥 혼자 발로란트 시작하다가 내가 내전 열었다니까.
바락기 됐잖아.
맞아 맞아 바락기 됐잖아.
자고 일어나면 발로란트?
이제...
이거 와
맞아 맞아 일어나면 발, 발로란트 이러면서 일어나가지고.
저기요 죄송한데 제가 자다가 발로란트 하면서 일어나질 않아요.
아 녹음해봤냐고. 그렇게 일어나는지 어떻게 알아?
아 여자친구한테 물어볼게요 한번.
없잖아.
나중에 생기면.
지금 물어봤는데 또 안 물어보는 척.
그럴 수도 있어. 쉽지 않긴 해.
그러니까 지금은 행복하게 살아 댕균아.
아니 잠깐만 왜 나야? 나 아니야 나 아니다.
내가 진짜 뉴비야. 애들 캐릭터 이름도 모름.
괜찮아 괜찮아.
내 에임 진짜 aim fucking monster임.
Aim fucking monster요?
너 지금 우리 은혜한테 씨발 괴물이라 했어?
씨발 괴물이라 했냐 우리 은혜한테? 씨발 여기 은혜 육수가 몇 명인 줄 알아? 너 뒤지고 싶냐?
너 지금 우리 은혜 괴롭혔냐?
너 씨발 칼찌 당할래?
아 미안하다. 아 그게 아니라 아, 다음 말했어요. Fucking aim monster.
씨발 조준 마려운 괴물이라고?
절 써버리겠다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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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되겠다. 찌르러 가야겠다.
아 아니야 하지 마세요. 아 미안하다. 아.
너 밤길이 조심해라. 형 스나랑님 좀 불러줘.
안녕하세요.
아...
나랑 연락처 없는데?
카톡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보냈잖아.
아 그러니까 모르는 나한테 전화 번호 받은 적도 없는데 내가 보낸 좀 그렇잖아.
어때?
아 이상하지. 제 연락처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아니 분명 나랑이랑 번호 교환을 했는데 나랑이 번호가 왜 저장 안 돼 있지 근데?
나 왜 나랑이 번호가 없지?
아, 둘 다 레전드네. 아니 스나랑님 딱인데?
원래 열두 시 전에 꺼야 되는데 늦어지는 것 같아서 열두 시까지는 할게.
형 셧다운제?
나? 몰라 어떤 술 먹지?
신데렐라. 신데렐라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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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자임?
동데렐라.
아니 아니 남자애 남자애.
방송상으로는 남자라고 해야지.
남자 맞아 미친놈들. 남자 두 명이.
인증, 인증샷 인증샷 카톡 카톡 주고받은 거 인증하셈.
연예인이라 안 돼.
여자 연예인을 만난다고? 열두 시에?
아이 미친 새끼.
어? 스나님 답변 왔다. 나랑님 나랑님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답장 왔다.
그리고 아무도 나랑님 번호가 없어서 그런데 번호 좀 알려주세요.
사실 요즘 카톡이나 다렉 시대인데 번호가 필요한가?
아, 내가 땄죠?
새끼 또 이걸로 어그로 끌라고.
안 끌어 이 새끼야.
악어 유튜브에 제목 하나 기똥찬 영상 하나 있는데.
미친 새끼를 고소할 거야. 나 번시광으로 해놨어. 악어 유튜브 고소하겠습니다.
이 차 성징 말한 건데 갑자기 당황스럽네.
우리 주인공만 기다리면 돼. 스나랑님 오면 박수 쳐주자.
한 사람 더 있어. 리타 언니.
그리고 리타 어디 갔냐? 야 너 어디 갔어? 빨리 와.
음.
뭐 먹냐?
메추리알.
아 오케이 빨리 와.
먹는 것도 개귀여움.
아, 리타 너만 기다리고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아홉 명인데.
똑똑하네.
<laughs> 나? 야, 디코 들어오기 전에 보이잖아.
어떻게 알았냐, 씨발.
리타 너무 무서운데?
왜, 댕균아? 나 착해.
리타 언니 착하지.
근데 아까 보니까 막 핑맨 형한테 막 그냥.
그건 핑맨이고 너도 한 십 년지기 한번 지내봐.
아...
표정만 봐도 알아. 지금쯤 머리띠든 되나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진짜 여자는 웬만하면 와서 안 털거든? 저 새끼 나한테 한 다섯 번 털렸음.
<laughs> 난 핑맨이 정수리 좀 털었어.
나 그리고 머리끄댕이 잘 안 잡거든, 여자랑 싸울 때. 쟤 나한테 한 다섯 번 잡힘.
이제 나도 똑같이 잡지.
보기 좋네. 가족 같네.
보기 좋은 거는 너랑 체리릭이네.
아니 잠시만, 왜 그것도 그 얘기 왜 나오는 거지?
뭐야, 둘이 뭐야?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둘이 뭐 있어?
둘이 결혼한대요.
아니 잠시만, 왜 이렇게 뭘 과대기 커졌어 왜?
난 식권만 줘. 나 결혼식 뷔페 먹고 싶어.
아야 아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나도 식은 안 보고 그 식권만 주라.
쟤네 빨리 빨리 얘기해주세요.
축하 도네부터 해주세요.
야!
도네부터 바꿔 생각해볼게요.
아니
아니 저 식권 주시면 도네 하려고요.
식권은 댕균 씨가 알아서 하세요.
댕균 씨?
그럼 댕균 씨 발이라고 할 순 없어.
아니 잠시만요.
어? 댕균이 발을 씻겨주고 싶다고?
아예 방송에서 좀 티 좀 그만 내고 둘이 따로 해주세요. 뒷결 해주세요.
아니 뒷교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발은 좀 못 있을 것 같아서 별론데.
쟤네 그 저거 어때요? 할 수 있겠음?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아니 왜 떡밥을 주냐고 싫다면서 너도 즐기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둘이 시끄러우니까 사랑 싸움은 뒷결로 해달라고.
리리, 리리, 리리 이거 내가 방금 느꼈거든? 얘 심쿵해가지고 그거 한 거임.
맞아 맞아.
아 그래?
하여간 기집애들 뻔해가지고.
음 그래.
뒷결을 부탁할게요. 철저하게 뒷결 해주세요 둘은.
뒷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뒷결 아니라고?
아 잠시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말은 그렇게 해 다들. 아오가 열두 시에 여자 연예인 만나는 거와 똑같은 맥락이지.
뭔 개소리야, 또라이 새끼야.
아 근데 악어 반속 빠르네.
아.
대꾸 못할 줄 알았는데.
지랄하네 저거.
까비. 우리 대매 한 판 할래?
그래 되고.
대매 할 사람 오셈.
자연.
실픈 대매 중인데. <laughs> 아 들어온나? 대매 할 사람 들어온나?
나 나 나. 어이 나 진짜 오늘 안 맞네 근데.
실전 들어가면 또 다름.
음.
어휴 둘이 아주 그냥.
아이고.
대매 할 사람 더 없음? 오케이 우리끼리 함. 손이나 풀어야지.
나 왜 사람이 안 보이냐?
오늘 진짜 안 맞네.
아 에바야. 오늘 핑맨 장난 아닌데?
해결해요. 신고하겠습니다.
나 왜 머리가 안 맞지?
아, 아, 내 건데 까비.
뭐 체리리 내 거다 바로? 댕규 나 티켓 말라니까.
뭔, 뭔 말을, 뭔 말을 못해. 아.
그래, 음소거하고 있자. <laughs> 도움되는 말이 없어.
어, 나랑이 오셨다.
어, hi.
어, 안녕하세요.
와, 세상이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를 기다리신 건가요? 최대한 빨리 왔답니다.
됐다. 좋았다.
어, 근데 팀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아니, 이제 뽑으면 돼요.
아, 네.
자, 팀 뽑자.
오케이.
야, 올라와, 체리리 임당.
아,
그래.
와, 사장님 프로필이 너무 뽀송뽀송해.
아, 맞아. 체리리 레이나 했어. 내가 레이나 했어야 되는데. 아, 한번 찢어 죽여야겠다.
오히려 사장님이 더 찢을 수 있음. 그럼 채연이 마음에 더 생채기 나는 거야.
너가 제일 나빠, 인간.
맞아.
아니, 나 말고.
나쁜 년.
<laughs> 욕을 하라는 뜻은 아니었는데.
나쁜 년이라며, 나쁜 년아.
음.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총 뭐 있지?
알에스입니다.
뭐야, 개스 똥, 똥총. 알에스 드실 분 드세요.
나이스.
몸에 들어갔는데?
뭐야 이거, 뭐, 알에스. 아이씨, 빨리 버려. 리타 총 좀.
한 명 B 땡겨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러시올 타이밍?
어, 빠지는다 저거. 땡겨줘야 되겠다. 핑맨 쪽으로 땡기자. 핑맨 쪽 땡겨주자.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어, 왜 이렇게 짱세?
나이스. 저거 스나 좀.
아, 스나 줄게. 좋았다.
한 놈의 한 방.
아.
앙.
나도 아.
니 돈 많아.
없어.
다른 사람 사줘야지.
이빨 주웠더니 개이.
아씨, 나님 없잖아.
감사합니다. 야, 핑맨 돈 쩔더라.
씨발.